음. 음. 아, 소주가 확 땡깁니다. 짠! 음. 마라샹궈랑 꿔바로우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소주 엄청 시원해요 지금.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짠! 으, 시원해. 우선은 꿔바로우를 먼저 먹어볼게요. 음. 엄청 쫄깃쫄깃하다. 겉은 살짝 바삭한데 막 이렇게 크리스피한 느낌은 아니고 음, 너무 쫄깃쫄깃하고 과일향이 엄청 소스가 달콤한 게 맛있네요. 음. 이번에는 꿔바로우를, 꿔바로우가 아니고 마라샹궈를 약간 매운맛에 마라 향은 보통으로 했어요. 음.
음. 음. 아, 소주가 확 땡깁니다. 짠! 음. 아. 음. 보통은 이 집에서 마라샹궈만 주로 시켜 먹었었는데 이게 매운 거랑 단 거랑 단매, 매단 조합으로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다음부터는 꿔바로우를 같이 시켜야겠어요. 음. 오늘도 술이 너무 빨리 들어가는데. 침착해, 침착해. 짠! 그거 마셔야겠어. 음. 음. 아, 이 마장 소스 내가 좋아해서 시켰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찍어 먹지도 않았네. 매운맛을 확 잡아줘서 되게 좋아해서 두 개 시켰어요. 음. 땅콩 소스 같은 거 같은데? 맵다 살짝. 음. 음, 너무 맛있다. 짠! 아, 입이 너무 알싸한데 소주가 시원한 소주가 들어오니까 크, 너무 좋다. 이게 매운 걸 먹으니까 단 게 또 땡기네. 음. 와, 어제도 술 그렇게 먹었는데 오늘 또 술이 또 들어가네요. <laughs> 좋구 좋구. 짠!
음. 이번엔 떡! 떡사리. 음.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 음. 아, 제가 고수를 진짜 좋아해서 이번에는 양고기를 살짝 싸서 마장 소스를 찍어서. 음. 음. 고수 너무 맛있어. 와. 짠! 아우, 술이 꺾여 들어가네. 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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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소주 한 병 이렇게 금방 먹는 거지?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 짠! 볶아 마셔야겠어요, 또. 음. 음. 맛있어. 음. 음. 짠! 마라의 얼-, 알싸함에 시원한 소주 들어오는 느낌이 너무 좋다. 오늘 유독 좋네. 집에 혼자 있어서 그런가? 남으면 냉장고 넣었다가 내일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도 맛있어. 양 어깨살인가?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달골됐잖아. 음. 음. 짠! 어휴, 뚝 소리가. 아유, 시원해. 음. 맛있다. 짠!
아, 왜 이렇게 술을 빨리 먹는 거지? <laughs> 너무 아쉬워. 주량은 한정돼 있고. 짠! 아, 정말 말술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음. 음. 왜 이렇게 술을 빨리 먹는 거야? 아직 밤은 기, 어? 아직 밤은 긴데. 짠! 먹다 남은 대선이 요거 해치워야겠다. 대선은 대선 전용 잔으로 먹어야겠어요. 잠시만요. 짠! 음. 음. 짠! 아. 짠! 아, 배불러. 이거 지금 좀 남았는데 첨잔에서, 첨잔은 원래 용서할 수 없는데 이거 마지막 잔 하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 짠!